이씨지에서의 localization, 병변 관상동맥 위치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십 조 윤기용입니다. 첫 번째, STEMI에서 이씨지에서의 localization입니다. Transmural 침범 시 ST segment 상승 소견이 보이고 허혈의 최초 시기에 hyperacute T wave 나타납니다. Subendocardial 국한 시 ST vector가 심내막하 그리고 ventricular cavity 쪽으로 바뀌어 ST segment 하강이 나타납니다. 두 번째, STEMI에서 이씨지에서의 병변 관상동맥 위치입니다. Anterior wall에 병변이 있으면 하나 이상의 precordial lead와 lead 원 그리고 에이브이엘에서 ST segment 상승 혹은 T wave 양성이 더 증가하게 나타납니다. Inferior wall에 병변이 있을 시 lead 이, 삼, 에이브이에프에서 변화가 나타납니다. Posterior wall에 병변이 있을 시 lead 브이원에서 브이쓰리의 reciprocal ST segment 하강으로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Right ventricle의 병변 시 우측 흉부 유도들에서 ST segment 상승이 일어납니다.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